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런데 이제 T가 0일 때 출발한 뒤에 운동 방향을 한 번만 바꾼다. 이 얘기는 VT의 부호의 변화가 한 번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죠? 자, 이렇게 되도록 하게끔 A에 대해서 0에서부터 2까지 위치의 변화량의 최대값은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부분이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A가 0인 경우를 한번 볼게요. A가 0이면은 이 VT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게 되냐면 지금 식 자체가 A가 0이면 마이너스 t의 세제곱이 되거든요. 개형 자체를 보게 되면 이런 개형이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서 0, 1. 그러면 지금 부호의 변화가 몇 번 일어나냐? 한 번 일어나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그쵸? 이렇게 되게끔 만족을 하게 A를 잡아주라는 얘기죠. 여기는 T축이고요. 자, 그럼 또 가능한 게 뭐냐면 결국 이 얘기는 여기 A와 2A가 있는데 A와 2A가 여기 0과 1 둘 중에 하나라고 같게 되면 부호의 변화가 한 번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A가 만약에 이제 2분의 1인 경우를 한번 봐봐요. 그럼 VT는 어떻게 될 거냐면 마이너스 T, A가 2분의 1이니까 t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죠. 그럼 요걸 가지고 개형을 또 그려보게 되면 자, 0하고 2분의 1하고 그 다음에 1입니다. 이렇게 돼서 0, 2분의 1, 1. 요게 이제 VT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부분도 보면 부호의 변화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즉 2분의 1일 때 한 번만 일어나죠. 자, 그럼 또 가능해지는 게 누가 가능해지냐면 A가 1일 때도 가능해지죠. A가 1이면 VT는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도 그럼 똑같이 표현을 하게 되면 0하고 1에서 접하죠. 그럼 이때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0, 1, 2. 이게 t축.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에서는 0에서부터 2까지의 위치의 변화량의 최대값이라고 돼 있으니까 위치의 변화량의 최대가 되려면 어떤 경우가 없는 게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부분이 없는 게 좋겠죠. 왜냐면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는 형태가 되는 거니까. 자, 여기도 지금 1에서 보면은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는 형태가 되겠죠. 수직선상에서. 그런데 A가 1일 때는 0에서부터 2까지 지금 보면 운동 방향을 바꾼 경우가 지금 없죠. 그죠? 그럼 이때 위치의 변화량이 가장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걸 적분을 하면 돼요. 자, 그럼 인테그랄 0에서부터 2까지, 0에서부터 2까지 요걸 전개하면 되겠죠? 요거 전개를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마이너스 t 그대로 두고요. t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이죠?
자, 요거 곱하면 t 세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t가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2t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4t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럼 t세제곱 마이너스 4t제곱 플러스 5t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t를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t의 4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4t의 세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2t dt가 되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5분의 1 t의 5제곱 그 다음에 t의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5 t의 세제곱 플러스 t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0부터 2까지. 자, 2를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5분의 32 플러스 16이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3분의 여기 8이죠? 그럼 40이 됩니다. 플러스 4겠네요. 0 집어넣으면 이제 어차피 0이니까 요건 됐고, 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분의 32에서 마이너스 3분의 40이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5분의 32 마이너스 3분의 40 플러스 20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죠? 그럼 20이 3분의 60입니다. 그럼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면 3분의 20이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5분의 32 그 다음에 플러스 3분의 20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4로 묶을까요? 그러면 3분의 5 그 다음에 마이너스 5분의 8이 되겠네요. 그러면 15분의 25고 여기는 15분의 3 곱했으니까 24니까 15분의 1이 나와서 결론적으로 15분의 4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